평생 정치인으로 살아온 두 사람이 마지막으로 이루고 싶은 꿈이 있다고 합니다.
그 여의도를 떠나시더니 조금 인생이 바뀌신 것 같아요. 원래 그 속담이 있잖아요. 조폭하고 정치는 제 발로 물러나는 법이 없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그랬는데 저는 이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총선 대선을 이제 끝나고 또 쭉 대구라는 이제 어려운 정치 환경을 보니까 저도 저는 홍 지사님 말씀에 동감입니다. 어, 어떤 대통령이 되겠다, 그런 준비를 한다, 어떤 그런 어떤 걸 통해서 얻어지는 게 아니고 자기가 잘할 수 있는 분야에서 정말로 이 좀 올인을 해서 그러그러한 성과들이 모인 사람들끼리 이른바 스크럼을 짜고 음. 사회를 한 단계 한 단계 이렇게 밀고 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.
음,
그래서 제가 대통령제 국가에 있는 여러 가지 뭐 이제 제도들을 비교를 해보니까 그나마 비교적 이제 미국 대통령제가 그 이제 성공한 가장 큰 이유가 보니까 역시 튼튼한 정당의 뿌리 있더라고요.
음. 그렇죠.
그 정당의 뿌리가 있으니까 절대로 대통령이 개인기에 의해서 국가를 운영하지도 않고 이른바 시스템에 의해서 돌아가고, 의해서 돌아가고, 그 다음에 따라서 인산이 뭐니 있어서 막말로 국민들을 실망시키는 그런 걸 해야 될 이유가 없고요.
그렇죠. 시스템에 의해서 돌아가고. 그렇죠.
어, 이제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, 어, 이번에도 사실은 조금 여러 가지 고민을 많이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제 스스로가 정말 한번 이번에 저도 한번 내가 잘할 수 있다면 한번 당대표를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. 그러나 여저, 여러 가지로 자기를 돌이켜 봤을 때 내한테 그런 아직 준비가 돼 있지 않다. 그런데 덜렁, 어, 욕심이 난다고 하는 것은, 어, 나도 당도 다 멍해가 되고 망치게 되겠더라는 그런 두려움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아까 홍 지사님 말씀에 전적인 동감입니다. 누구를, 어, 올라 태우더라도 정말로 세상을 한 발짝 한 발짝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튼튼한 정당 한번 제대로 만드는 게 이제 저도 정치적인 어떤 꿈입니다. <laughs> 입법 끌고 다니던 그 고시생한테 그 잘 나가던 은행원들이, 은행원이 이제 인색을 했는데, 우리 집 사람도 은행원 출신입니다.
그렇죠. 예. 음. 아, 그래요?
예, 은행원 출신이어서, 그, 참, 그 우리 지사님 말씀대로 참 정치인의 안에 참 세상에서 못할 짓이거든요, 이게. 그 정말 이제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생색도 안 나고 어디 말하자면 욕이나 얻어먹고 호, 호소할 데는 없고, 그리고 남편이란 건 뭐 어디 어디 붙었는지도 모르겠고.
그렇죠. 여기 놔도 먹고.
그래서 우리들은 전부 이 부모님한테 진 큰 어떤 은혜라 할까. 그 다음에는 아마 집사람들한테 그걸 정말 마음으로부터 <laughs> 사과를 해야 될 것 같고, <laughs> 이제 보온을 해야 될 것 같은데, 그래서 모르겠습니다만, 저도 가능한 한, 예, 제가 멀쩡할 때, 멀쩡할 때 제 발로, 예, 제 발로, 어, 제 정치 인생을 마감을 할까 싶습니다.
예, 어, 진보는 지금보다는 좀 더 어른스러워졌으면 좋겠어요. 책임을 져야 되는 거죠. 어, 문제 제기에만 능한 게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함께 고민하는 그런 어른스러움이 필요하다는 거고, 보수한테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세상 절대로 보수만 혼자 갈 수 없습니다. 같이 갈 수 있도록 조금 베풀어야 됩니다. 우선 세상에 가진 사람들이 조금 더 손을 먼저 내밀면 정말로 세상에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거 만들 수 있습니다.
진보 중에서도 천억대 <laughs> 부자들이 천이야.
그 특별한 그런 한두 예를 가지고 지사님 또
한들이 아니고 많어, 강남 좌파들.
그거 저한테 명단 좀 주세요. 그러면.
그래.
두 분 동행해보시니까 어떠셨어요?
나는 우리 김 의원님하고요, 뭐 하루 종일 있어도 할 이야기가 있죠. 어, 그리고 그 둘이는 싸울 일이 없고.
그래도 홍준표 선생이 경남으로 오는 바람에 우리 야당이 좀 할 역할이 좀 더 나아졌다. 아, 이렇게 듬직한 분이 여의도에 어, 여당 진영을 차고 앉았으면 우리가 얼마나 힘들 뻔했어요. <laughs> 예, 자, 예, 아이고, 고생하셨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자.
사월의 봄날, 성큼성큼 다른 곳을 향해 걷던 두 남자가 만났습니다. 그렇게 살아온 정치 인생 이십 년. 가슴에 품은 이념은 달랐지만 차이를 인정하는 그들의 아름다운 동행이었습니다.